이건 최근 제가 한 달 동안 번 수익인데요. 이것만 해도 350만 원 정도가 됩니다. 자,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찍기 전부터 관련 업계에서 좀 연락이 많이 왔어요. 이 정도 정보를 알려줘도 되냐, 나만 알고 싶다 이랬을 만큼 그만큼 바로 적용할 수 있고 수익화도 가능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항상 제 채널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 영상도 실전 꿀팁 위주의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놀라실 수밖에 없는 게 구독자가 0명이어도 수익화가 가능하고, 물론 구독자가 어느 정도 있으면 훨씬 더 수익화하기는 좋습니다. 이미 저도 두세 달 정도 진행을 해가지고 몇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얻었을 만큼 검증도 된 곳입니다. 아시는 분들이 뭐 소수 있긴 하겠지만 유튜브 채널 운영하시는 분들 여쭤보면은 한 99% 이상은 잘 모르시더라고요. 아마 기존에 저희 디아클 카페나 단톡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정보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대부분 아시겠지만 그 외 분들은 거의 다 모를 정도의 수익화 전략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먼저 쇼츠 수익 구조의 전반적인 흐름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 90일 안에 300만 조회수를 채우면 받을 수 있는 게 있죠, 수익이. 이게 뭘까요? 첫 번째로 멤버십 수익입니다. 감사하게도 제 마케터 제이 채널에도 이렇게 18분 정도 이렇게 가입을 해주셨어요. 물론 가입을 하면은 제가 아주 알찬 이 멤버십 전용 동영상 강의 영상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 두 번째로는 Super Thanks라는 게 있습니다. Super Thanks는 일종의 크리에이터한테 시청자들이 주는 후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거를 제일 잘 활용을 하시는 분이 요리 유튜버로 워낙 유명하신 이 집범버님이 굉장히 활용을 잘하고 계세요. 이분은 어떻게 활용을 하고 계시냐면 시청자들이 원하는 요리들을 이렇게 후원을 하면서 같이 요청을 합니다. 컨텐츠로도 활용을 할 수 있겠죠. 일단 90일 안에 300만을 채울 수 있다면 받을 수 있는 게 이 멤버십 수익이랑 Super Thanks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대부분의 유튜버들이 아무래도 90일 안에 1000만 조회수를 채워서 조회수 수익을 받으려고 유튜브를 대부분 많이들 하시죠. 왜냐면은 뭐 후원이나 멤버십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사람들이 가입을 잘 안 해요. 제 마케터 제이 채널 말고도 큰 채널들 따로 많이 몰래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 채널들에는 뭐 멤버십에 가입을 하거나 Super Thanks를 주거나 이런 일은 거의 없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조회수 수익이 나기 시작하면은 조회수에 따라서 딱 정확하게 수익을 주는데 작게는 뭐 몇십 원에서 몇백 원 이렇게도 되고, 조금 많이 나올 때는 이건 제 채널인데 뭐 10만 원에서 하루에 뭐 한 50만 원 이 정도까지의 수익이 나고 있어요. 한 달에 400, 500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다는 점. 90일 안에 1000만을 채워야 돼요. 이 90일이라는 조건은 최근 90일입니다. 이거는 그래프가 28일 그래프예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90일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90일 안에 지금 1000만 조회수가 안 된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동안은 수익이 아예 안 납니다. 1000만 조회수를 채우면 그 다음부터 수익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초보 유튜버 분들이 이 90일 안에 1000만을 못 채웁니다. 유튜브 채널을 굉장히 많이 운영해본 저도 아주 빨라야 한 달 정도 걸리고요. 보통은 2달에서 3달 정도가 걸려요. 조금 성장이 더딘 채널들 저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채널은 3달 안에 1000만 조회수가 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럼 대부분 이 구간에서 초보 유튜버 분들이 폐사합니다. 이 구간을 못 버텨요. 그러면 수익이 아예 안 나는 구간을 못 버팁니다. 자, 그러면은 수익이 조회수 수익만 있느냐? 또 그것도 아니에요. 지난번 영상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제가 짤블로그라는 사이트 한번 소개해 드렸었죠. 이거는 어떤 역할이었죠? 통로 역할이에요. 내 매체와 쿠팡 파트너스를 연결해주는, 예를 들어서 마케터제이의 뭐 몰랐던 사생활 이렇게 글을 쓰고 짤블로그 링크를 넣어주면요, 이렇게 쿠팡 바로 보기가 같이 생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딱 통로 역할이라고 했었죠. 근데 이것도 구독자가 어느 정도 있어야지 사람들이 봐주는 거거든요. 저는 보통 한 5,000명에서 1,000명 이상은 된 후에 시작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기간 전에는 수익을 뭐 광고 같은 걸 받아야 되는데, 사실 유튜버가 작을 때 광고 같은 게 잘 안 들어오죠. 그래서 굉장히 보통 폐사를 많이 하는데, 이번에는 쇼츠 음원 수익이라는 게 새로 생긴 거예요. 쇼츠 음원 수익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먼저 쇼츠 음원 구성에 대해서 알아봐야 돼요. 이게 여름에 굉장히 핫했었던 권은비 씨 영상인데요. 권은비 씨의 Underwater, Waterbomb 노래가 굉장히 흥행을 했었죠. 이 영상은 권은비 씨가 올라와 있는 영상이고요. 저희가 이 영상을 봤을 때는 조회수 수익만 얻는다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유튜브 뮤직에서 이 울림, 여기 노래를 클릭해 보면은 이렇게 넘어가집니다. 이 울림 엔터에다가 유튜브 뮤직 조회수 수익까지 같이 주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Underwater 노래를 이 워터밤에만 까나요? 아니죠. 그냥 뭐 강아지, 고양이 이런 데다도 깔고, 그냥 평소에 일상 쇼츠 영상에다가도 많이 깔고, 저희는 이런 것들을 모르고 올렸지만 이 음원 수익들이 다 여기 울림 엔터 이쪽으로 가고 있었던 거예요. 이 음원을 제작한 곳에 가고 있었겠죠? 그러다가 작년 말쯤에 굉장히 획기적인 서비스가 등장을 했어요. 짤 스튜디오라는 건데, 짤 스튜디오 안에 있는 음원을 사용하면요. 음원을 사용하면 원래는 이 음원 수익들이 다른 제작사들한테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원래 제작사들한테 간 다음에 일부분을 수익으로 다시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유저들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고, 제작사들은 마찬가지로 수익을 더 많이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만큼 유저들이 많이 많아지니까요. 쇼츠를 올릴 때 보통은 어떤 음원을 사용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음원이 무료인지 아니면 돈을 내야 되는 건지 저작권 걱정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음원도 무료로 사용을 할 수도 있고, 그 음원을 넣으면 수익까지 받을 수 있는 게 생긴 거예요. 제가 이 설명은 짤 스튜디오에 너무 설명이 잘 돼 있어서 제가 이건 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조회수당 0.2원에서 1.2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을 하고요. 제가 운영하는 채널들은 한 0.2원에서 0.4원, 5원 이 정도의 수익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고요. 이게 유튜브에서 주는 돈의 일부를 다시 돌려받는 거기 때문에 조금 채널 컨셉이나 영상 길이나 재생시간 이런 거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대부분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유튜브 조회수 수익 있잖아요. 그게 90일 안에 1000만 이걸 채워야 되는데 초보 유튜버 분들이 대부분 못 채우거든요, 빠르게. 그래서 그동안 폐사하는 일이 많은데 이번에 나온 짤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이 조건을 안 맞춰도 구독자가 0명이어도 바로바로 수익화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제작을 하는데 음원도 무료로 쓸 수 있고 그 음원을 사용해서 쇼츠 조회수가 나오면 음원 수익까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게 시장에서 굉장히 핫한 이슈죠. 기능도 어렵지 않은 게 저희가 영상 올릴 때 사운드 눌러서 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편하고요. 자, 그러면 이거를 아무도 모르느냐? 그건 아닙니다. 이미 유명 인플루언서 분들도 많이 하고 계세요. 이렇게 노래를 이게 국내 음원사에서 하고 있는 노래인데 굉장히 유명하신 우아소님, 그리고 저도 즐겨보는 베크님도 이렇게 음원 수익을 여기 안에 넣어서 같이 얻고 계십니다. 아주 잘하시는 분들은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수익 구조는 다들 이해가 되셨겠죠? 굉장히 간단합니다. 원래 이 음원 제작사 쪽에 가던 거를 저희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 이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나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매번 제가 이런 거 영상을 올리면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번에는 채널 등록하는 과정까지 싹 한번 가져왔습니다. 사이트는 짤스튜디오, 제가 여기 링크도 이렇게 올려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 제일 먼저 짤스튜디오 들어가서 채널 등록을 해주시면 되세요. 채널 등록을 누르면 이렇게 유튜브 채널 링크가 나옵니다. 채널 등록을 해주시면 되고, 짤스튜디오 가이드에는 조회수 1만 이상이 나온 채널을 등록을 하라고 해요. 보통 쇼츠를 맨 처음에 업로드를 하면요, 조회수가 한 2000에서 3000 정도가 돼요. 그러면 영상 한 3개 정도 올리면 금방 승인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근데 1만이 딱 되자마자 하는 것보다 조금 넉넉하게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는 한 1.5만에서 2만 정도 됐을 때 신청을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유튜브 분석 탭이랑 내가 보는 분석 탭이랑 다른 사람한테 보이는 분석 탭이 약간의 시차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1.5만에서 2만 정도 됐을 때 승인을 받으면 되고요. 구독자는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구독자가 없어도 이걸로 수익을 낼 수 있고, 물론 구독자가 많으신 분들은 쇼츠 조회수가 훨씬 많이 나오겠죠. 그러면 더 많은 수익화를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채널 등록을 넣어주시면 되고, 보통 한 2, 3일 정도 승인 나는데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승인이 난 후에 이렇게 음원 창들이 열려요. 음원도 뭐 신나는 거, 밝은 거, 뭐 잔잔한 거, 감동적인 거 이렇게 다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들어보고 직접 골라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음원에 대한 감이 내가 좀 부족하다 그러면은 여기 분위기 보고 눌러봐도 되고, 아니면 주간 인기 음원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들러서 인기 음원을 골라서 넣는 것도 좋은 전략이겠죠. 저는 항상 이런 새 사이트를 이용할 때 좀 가이드를 꼼꼼하게 읽어보는 편이에요. 그래야 정산도 잘 받을 수 있고 내가 실수하는 부분이 없도록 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짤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음원을 하나만 넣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기본 영상 안에 BGM을 깔고 또 BGM을 깔면 이게 중복이 되니까 인식이 안 되겠죠. 그래서 짤스튜디오를 만약에 이용을 하실 거면은 원본에는 BGM이 없어야 됩니다. 그 외에 뭐 나레이션이나 효과음 이런 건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음원 소리가 너무 작아도 인식을 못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통은 음원 볼륨이 한 11% 이상이라고 적혀 있는데 저는 한 20%에서 30% 정도까지는 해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음원 길이는 길면 길수록 좋습니다. 그래야 음원이 길게 틀어지니까요. 길게 틀어져야 이 재생 시간도 길어지겠죠. 그리고 영상 단가는 영상 주제나 시청자층, 지속 시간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이거를 먼저 인지를 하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사실 굉장히 간단해요. 그래도 처음이신 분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플러스 버튼 눌러주고 영상을 골라줍니다. 영상을 골라주고 넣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사운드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사진을 찍어왔는데 쇼츠 동영상 만들기 누른 다음에 여기서 영상을 가져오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임시로 영상을 넣은 거고요. 이거는 제가 샘플 영상이라서 영상이 좀 짧은데 보통은 한 40초에서 59초 사이에 영상을 쓰면 좋아요. 그렇게 해서 여기 클릭을 해주시면 시간이 바뀝니다. 이거는 제가 키우는 다람쥐 영상을 제가 가져왔고요. 아까 전에 여기 앞에 있었던 이 코드 있죠. 이 코드를 마음에 드는 걸 이렇게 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복사를 해서 사운드에다 검색을 해주면 원하는 음원들이 이렇게 나와요. 굉장히 쉽게 이용을 할 수가 있죠. 음원을 넣은 다음에 원래 있는 오리지널 사운드죠. 이거는 이 다람쥐 안에 있는 영상, 영상 안에 있는 소리, 이거는 음원이에요. 음원 소리인데 이거를 잘 조절을 해야 돼요. 이 BGM이랑 이 음원이랑 원래 있는 오리지널 소리랑 잘 어우러지게 배치를 하는 게 좀 포인트겠죠. 이 발을 움직이면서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아주 아주 간혹 올릴 때 이 볼륨바가 안 나오는 기종들이 있어요. 폴드 쪽에서 좀 잘 안 나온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이 부분 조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업로드 해주시면 되는데 업로드 해줄 때는 관련 동영상, 예를 들어서 뭐 다람쥐 영상이 있으면은 그걸 같이 걸어주면 좋겠죠. 그래서 업로드만 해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그리고 업로드한 영상의 수익은 이틀 후에 볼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최근 제가 한 달 동안 번 수익인데요. 이것만 해도 350만 원 정도가 됩니다. 저는 물론 채널을 좀 여러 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다르지만 저희 최저점은 0.1원대에서 조금 더 많이 나오면 이렇게 0.4원, 0.5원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 저희가 유튜브 조회수 수익도 받고 있는데 조회수 수익이 0.2원에서 0.4원 정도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 음원 수익이 0.1원에서 0.3원 정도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합치면 0.3에서 0.7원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게다가 유튜브 만약에 조회수 수익이 승인이 안 났어.
안 났을 때도 이거는 계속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유튜브 쇼츠 시장에 완전 황금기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시장에 굉장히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가 없어도 가능합니다. 왜냐면은 수익 창출이 안 난 상태에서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90일 동안 1000만을 채우는 동안 보통은 수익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 짤 스튜디오가 나온 이후로는 이거에 대해서 아까 전에 제가 1조회수당 수익이 얼마라 했었죠? 한 0.1에서 0.3 정도가 된다고 했었죠. 그러면 유튜브 수익이 나기 전에도 한 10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그동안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구독자가 없어도 가능하지만 있으면 당연히 조회수가 더 잘 나오니까 더 수익이 높겠죠? 톡방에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입금 정보 제출은 왜 해야 되나요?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뭐 신분증이나 통장 사본이나 이런 것들 물어보시는데 기업도 개인한테 돈을 주려면 원천징수라는 걸 해야 돼요. 여러분들도 아르바이트 같은 거 해보시면 사장님이 뭐 통장 사본 이런 거 말씀을 하시잖아요. 기업도 돈을 어디다 썼는지 증빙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PC로 업로드를 해도 되는지 이런 부분도 많이 여쭤보시는데 그 짤 스튜디오 가이드에도 나와 있지만 보통은 모바일로 업로드하는 걸 권장을 합니다. 그래야 정확하게 인식이 바로바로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최근에 유튜브 루키 특강이라는 걸 한번 했었어요. 저희 디아클 카페에서. 그래서 굉장히 반응이 좋았었는데 이 부분 한번 소개를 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디지털 노마드 하이클래스라는 카페고요. 이번에 제가 진행했었던 무료 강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채널을 한 30개 정도 지금 현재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초보자부터 중수까지 한 번에 알려줄 수 있는 강의를 제가 준비를 했었습니다. 이제 유튜브 시작하시려는 분부터 어느 정도 좀 잘하시는 분들까지 최대한 많이 얻어갈 수 있게 준비를 했고요. 제 강의의 원천은 실패입니다. 실패를 제가 많이 했었어요. 저도 유튜브 초보기 때문에. 그래서 실패를 하면서 배웠던 경험들을 많이 여기다 좀 녹여놨고요. 목차들은 여러 가지 저희가 쇼츠 광고들, 뭐 영화사나 웹드라마사나 OTT사, 출판사 쇼츠 광고 진행을 하면서 저희가 얻은 데이터들, 그리고 지금 30개 정도 채널 운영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 운영하면서 얻은 노하우들, 저희는 짤블로그, 짤갤러리, 짤스튜디오, 저희는 협력사거든요. 저희는 노출이 한 달에 1.7억 정도 이렇게 나오는 채널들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워낙 빠르게 피드백을 잘 해주다 보니까 이런 반응들도 좀 많이 오시더라고요. 쇼츠 채널 운영하는 방법이나 세팅법들이나 수익 창출 방법, 그리고 링크 어떻게 정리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체계화를 하는지, 초보자분들이 벤치마킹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영상 소스들 보통 어디서 구하는지 굉장히 막막하실 거예요. 이런 부분도 있고, 채널 어떻게 저품질 판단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극복하는지, 그리고 저희 채널들은 대부분 영상 지속률이 다 100%가 넘습니다. 저희는 그리고 신규 채널들을 한 달 안에 1만 명을 금방금방 찍어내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넣어서 제가 강의를 준비를 했었고, 이때 신청자가 한 400분 조금 넘으셨었어요. 이 강의가 반응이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실시간으로 굉장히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들으신 분들이, 이때는 무료 강의였습니다. 저희 카페 분들의 실력 향상을 위해서 제가 좀 무료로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후기들은 진짜 굉장히 많습니다. 후기들이 미쳤죠. 후기들 많이 3시간 순삭, 경험치 쩔 받았다, 후회할 무료 특강이다, 이런 식으로 많이 해주셨었고, 다른 데서 산 전자책보다 제 무료 강의가 더 알찼다고 이런 식으로도 많이 해주시고, 지금 이 루키 강의 다시 보기를 제가 댓글에도 넣어둘 텐데, 만약에 이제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시거나 어느 정도 조금 할 줄 아는데 이걸 더 빠르게 키우고 싶다, 수익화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여기 영상 하단에 댓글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